안타까운 일이죠 손 o 손 d 이렇게 해 g 절대 절대로 m e as well. t u r 치매 d 걸리지 말고, 걸리지 말고 잘. 아니, 절대로! 절대로 치매는 u r n it up, turn it up, turn it 거 p turn it up, turn it up, t u 치매 it 에 대해서 r n 예 t up, turn it up, turn 그때 당시 무슨 물레기지 그러니까 하, 했단 말이에요. 뭐 어? 했는데 3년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안놀래네 치매 한자 3년이면요, 그거 엄청난 거고. 이 네, 한 시간씩 3년을 했다는 거. 아니, 늘었어, 아까 했어요. 늦었어. 늦었어 근데 3년 동안 하면서 저도 임상 실험을 한거죠 근데 효과가 있다 이게 나왔어. 나왔지만 아무튼 그때부터도 제가 가장 고소운 병은 뭔지 아세요? 치매. 근데 지금도 가장 무서운 병 뭐예요? 치매. 지금도 치매. 근데 우리나라는 급수하게 치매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 요 스나비처럼 몰려오고 있어. 요티 v 만 틀어도 드라마만 봐도 치매 환자. 보험회사도 치매 침해 환자. 치매가 지금 뭐 어휴 뭐지 이게 뭐예요? 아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 치매라는 게. 분명히 지금 편배하게예전에는 네. 예절, 치매 환자가 보기 힘들었어. 요 근데 요즘은 몇달에 걸리면 다 치매 환자. 네, 그 정도로 네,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잘 오신 거죠. 왜 대처하는 법을 배웁니다. 뇌를 어떻게 운동할 것인지. 속이 없지. 치매로? 음, 따라옵니다. 방치해서. 다시번 방치해서. 내가 너무 무관심했다는 거요. 예 치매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전조 증상이 있어요. 뭐 언어나 아니면 기억력이나 아니면 뭐 몸의 네. 운동 증상, 뭐 증상이 있는데 내가 무시했어. 방치해서 그리고 치매 온거예요 내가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내가 조금만 그때 관심 가지고 병원 갔더라면 그게 안 해서 그럽니다 다시 한번 방치해서 방치해서 이 부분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이게 치매에 대해서 치매 예방에 대해서 강조할 때는 꼭이 말이 들어가요 방치해서 방치해서 그러니까 방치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예, 방치만 안 해도 치매 걸리 확률이 떨어집니다 훨씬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플러스시 지킨다면 조기 진단이 있습니다. 단 조기 진단. 조기 진단. 네. 네. 이게 이제 그꼬마골이 25분인가 26분, 인가 20분 인가 그쪽에 그답이요 조기 진단이야. 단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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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기 진단. 조기 진단. 치매 예방 당사을 가장 강조해야 될거 뭐예요? 조기 진단이야. 아, 이거 하세요. 이거 하세요. 그건 부수적인 거예요. 예, 네. 가장 중요한 것은요. 빨리 의사의 처방을 받고 조기 진단을 해서 내 상태를 알아야지. 자기가 좀 뭔가 이상이 있는데 막 운동만 하고 있다고 되겠어요? 뭔가 진단을 하고 그때부터 운동해야 지 다시 한번 조기진단 조기진단 왜 조기진단이 중요한지 아세요? FDA에서 승인받은 치매약 그러니까 치매약은 있어요 근데 FDA에서 승인받은 치매약은요 살아있는 뇌세포는 영향을 주는데 근데 죽어버리면 죽어버리면 다시는 살릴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발견할수록 더안나빠집니 빨리빨리 라지 빨리 그래서 조기진단을 계속, 공을 소에서 강조하는 건 조기진단. 저도 강조하는 건 조기진단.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아, 치매를 예방해서 하기위 가장 중요한 건 조기진단. 방치하지 말자. 이두 가지만 기억해둬요 치매를 어느 정도 예방을 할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방치하지 말자. 방치하지 말자. 조기진단. 조기진단. 네, 이게 핵심이고요. 아, 인지체크 두 번째 들어가 겠습니다 오른손으로 브 시작! 부야! 둘! 하나! 한번 반짝반짝 하고 나아마당폴당 폴을 던지자 눈아 물래고세계다세 개! 어! 져라 몰리 리어져라세계다뭐 누나 몰리 쌍움좀 빼야죠 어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박수